간단하게 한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, 이게 딱 제가 좀 여기를 풀면 잘 풀린다는 느낌이 있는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동작이 있는데 햄스트링. 저는 또 이 햄스트링이 풀리면 열도 더 빨리 나는 것 같고, 특히 추운 겨울에 더 열이 빨리 나서 여기를 항상 더 많이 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가면서 발끝을 올린 다리 쪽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앞으로 한 발씩 한 발씩 걸어가주면 햄스트링이 진짜 많이 당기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테니스는 이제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런지를 한 상태에서 팔을 위로 뻗고 사십오 도, 네, 다리를 뒤로 뺀 방향 반대 방향으로 사십오 도 쭉 가지면 앞에 다리, 다리부터 복근, 팔까지. 네. 또 테니스는 이 트위스트 하는 동작이 많으니까 허리를 특히 좀 저는 푸는 걸 좋아해서 똑같이 런지를 하고 뒤로 위로 넘겼다가 네, 좌우로 트위스트 하고 또 앞으로 가면서, 그러니까 저희는 코트에서 이제 뭐 훈련이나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제 이런 다이나믹 스트레칭을 하는 편이어서 몸 전체를 다 풀어주면서 이렇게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.